참 아름다운 곳이라 주님의 세계는 정말로 내가 나갔고 솔직할 수 있는 곳, 조금이라도 내 의라 말할 수 없는 이곳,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 세상은 항상 말하네 그 길이 아니라고. 꼭 뛰고 온 길이 있는데 왜 힘들게 사냐고. 단순한 선택조차 내게 버겁기만 한 곳, 그래도 나는 주님만 따르리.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
안녕하십니까, 파도교회 성도 여러분. 청송 영동교회를 시무하고 있는 재관식 목사입니다. 산불로 인해서 파도교회와 인연을 맺은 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이렇게 지역 섬김잔치 국내 선교로 함께 사역을 하게 되어서 진심으로 감사하며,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사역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지만 가족같이 화목하고 즐겁게 사역하고 있는 교회입니다. 이번 국내 선교를 통해서 지역 섬김잔치를 통해서 더 많은 영혼들이 복음을 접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올 수 있는 귀한 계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앞으로도 파도교회와 함께 더욱더 많은 은혜로운 사역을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아울러 이 사역을 함께 해주시는 파도교회 성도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더 깊도다. 더 깊도다.
영동교회! 파도교회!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